안녕하세요. 꾸튜브의 김은정입니다. 유튜브 구독자가 많지 않아도 책 낼 수 있습니다. 유튜브 하시려고 하는 분들, 퍼스널 브랜딩 관심 있으신 분들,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은 분들이 책 내고 싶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냥 약간 죽기 전에 버킷리스트로. 그런데 이제 구독자도 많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대단한 전문가가 되어야만 할 것 같잖아요. 사실은요, 단 한 명이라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책 출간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 유튜브를 하면 책 출간이 쉬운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컨텐츠 검증이 끝났어요. 그리고 독자층이 확보가 되어 있죠. 목소리가 명확하죠. 그러니까 메시지. 그리고 구조화된 지식이 축적되어 있죠. 사실 출판사에서 가장 많이 보는 건요, 영상에서 몇 명이 보든 구독자가 몇 명이든 그것보다 단 한 사람의 삶을 바꾼 컨텐츠라면 책으로 확장할 가치가 있거든요. 그 가치를 출판사에서 운 좋게, 저처럼 운 좋게 누군가가 보시면 출판 제안을 먼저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직접 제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출판사에게 내가 좀 내주세요 라고 하는 어떤 제안서를 보내는 걸 투고 메일이라고 해요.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출간까지 5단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책의 한 문장 정의, proposition입니다. 예를 들어서 엄마도 자신의 인생을 살 수 있다. 보통 사람도 AI 시대의 인재가 된다. 이런 어떤 한 문장, 내 책이 누구에게 어떤 변화를 주는지를 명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한 문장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대표 영상 3개를 정리하세요. 영상이 곧 목차의 출발점이거든요. 조회수가 높은 영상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반응 뜨거운 영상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각 영상의 핵심 메시지를 목차화하는 거예요. 그렇게 목차를 만들고요. 세 번째, 간단한 저자 소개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경험을 했고 왜 이 책을 쓸 자격이 있는지, 그리고 유튜브 채널 링크도 반드시 포함을 시켜서요. 경력보다는 진정성이 더 중요해요. 요즘은 뭐 스펙 이런 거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진정성이 갑인 시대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샘플 원고를 1, 2편 정도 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책이 있잖아요. 그러면 한 권에서 앞에 한두 꼭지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미 올린 영상 있죠. 그 스크립트 다들 가지고 있으시죠? 그 스크립트를 책으로 책의 형식에 맞게 좀 다듬어서 제출하면 끝입니다. 출판계에서는 이걸 원고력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바로 투고용 메일을 작성하는 거예요. 출판사 투고 메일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느 어느 출판사 편집자님. 저는 유튜브에서 땡땡을 주제로, 예를 들어 캐나맘TV 같은 경우는 엄마들의 성장을 돕는 활동을 하고 있는 누구누구라고 합니다. 제 채널과 컨텐츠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경험하고 있으십니다 라고 하면서 댓글을 몇 개 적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책 제목을 이제 가제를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이런 책 뭐뭐라는 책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 책은 타겟 독자 뭐뭐가 얻는 변화 뭐뭐를 다룹니다. 아래에 기획안과 샘플 원고를 첨부합니다. 기사와 좋은 인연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누구 드림. 그리고 채널 링크를 밑에 반드시 넣어주시고요. 자, 방금 알려드린 이 예시는요, 제가 더보기란에 그리고 고정 댓글에 적어드릴 테니까요. 요거 그대로 복붙을 하시면 됩니다. 편집자들은요, 길게 쓰는 메일을 제일 안 좋아. 그래서 짧고 명확하게 핵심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조언 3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출판사를 고르는 게 반은 성공이에요. 내 분야의 책을 많이 낸 출판사에 보내는 걸 추천드리고요. 출판사 이름 리스트를 만들어 두세요. 그리고 한 곳에만 보내지 말고요. 최소 10곳 이상 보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거절당하는 거, 이건 과정입니다. 실패가 아니에요. 컨텐츠를 더 다듬는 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책 출간은요, 실력이 아니라 꾸준함과 확신의 싸움입니다. 구독자가 많은 사람이 책을 내는 게 아니에요. 저도 1만 명 되기도 전에 출판사에게 제안을 받았어요. 제 생각에 구독자가 많지 않아도 내가 제안을 했다면 충분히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유튜브를 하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한 사람의 삶을 바꾼 창작자입니다. 이제 세상에 여러분의 목소리를 책이라는 형태로 남겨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꾸튜버의 출간까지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